안녕하십니까, 로마 서방입니다. 성경을 읽으며 이탈리아를 공부하는 강의 백삼십팔 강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 두 절 말씀. Versetto undici. E il giorno seguente avvenne che egli si recò in una città chiamata Nain. E con lui andavano molti dei suoi discepoli e una grande folla. E 그리고 il, il giorno, e il giorno. Giorno가 날이죠, 날. Giorno 낮이, 낮, 낮도 가리키고 밤은 notte. Il giorno 그날. Seguente, seguente는 다음의, seguire죠, seguire. 오늘 다음. 그러니까 목요일에, 오늘은 이제 수요일이니까 il giorno seguente는 그 다음 날 목요일이 되죠. 아무튼 seguire에서 나온 형용사 형태입니다. 분사 형태. Seguente, il giorno seguente, 다음 날, 따르는 날, 다음 날 avvenne che 뭐뭐가 발생했다. 요 관계대명사 뒤에 것이 발생했다. Avvenne che. Avvenne는 avvenire, 요거에 이제 원과거, 아주 원과거 삼인칭만 쓰고요. Egli, 그가 si recò, 어, 갔다. Recarsi, 옮기다라는 뜻인데요. Recarsi, 재귀동사의 원과거 삼인칭만 쓰. 그가 갔다. In una città, 한 도시에 갔다. 한 마을에 어, 갔다. 도시에. Chiamata, 뭐뭐라고 불리는, chiamare, 부르다의 어, 분사 형태, 과거 분사 형태인데 형용사로 뭐뭐로 불리는 나인, 나인이라 불리는 한 도시 같다. 그리고 e, 그리고 con lui, 그와 함께 con lui andavano, 어, 갔다. 어, andare 동사의 어, 과거 형태죠. 과거 반과거 삼인칭 복수. 그와 함께 갔다. 누가 갔냐면 molti dei suoi discepoli. Molti, 많은 이들이 갔는데 molti dei 뭐뭐의 suoi discepoli, 그의 제자들이 갔다. 여기서 이제 suoi discepoli는 복수죠. 요거를 이제 단수로 해보면 suo discepolo가 되겠죠. 네, 이번 주까지는 어, 단수 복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봅니다. 네, 그리고 una grande folla. Una grande, grande는 큰, 위대한, folla는 무리죠, 군중. 어, 큰 무리들이 어, 같이 갔다.
요 십일 절의 단어들을 살펴보면요. Il giorno, 어, 무슨 날, il giorno 날이고요. 낮에, 어, 낮, 밤낮 중에 낮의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어, 날. Seguente, seguente는 seguire, 다음의 날. 그래서 il giorno seguente 하면 다음 날이 되겠습니다. Avvenne, avvenne는 어, 발생하다. 이거에 이제 avvenire의 원과거 삼인칭 단수. 요 아부, 요 앞에 두 개만 두다 두 철자를 빼면 venire, 오다죠. 그리고 avvenire, avvenire에서 앞으로 올 일, 앞으로 올 것들, 그래서 발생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거에 원과거 삼인칭 단수. 그래서 avvenire che 하면 che 다음의 것이 발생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Che는 이제 관계 대명사고, Egli는 그, si recò, si recò는 recarsi, 원과거 가다의 삼인칭 단수, in una città, 한 도시에 갔다, 한 마을에. Chiamata, chiamata는 나이, 어, 불리는, chiamare, 부르다, 전화하다. 근데 요거의 과거분사 형태 핸데 이제 여기 나인이라는 도시가 여성, città가 여성이잖아요. 그래서 una città 이렇게 돼서 아무튼 chia, 어, 나인이란 도시, 그래서 이게 여성으로 바뀐 거죠. Chiamata, chiamato인데 원래 어, 그래서 요한이라 불리는 하면 chiamato Giovanni 이렇게 될 텐데 요 뒤에 나오는 게 여성이기 때문에 아, chiamata가 됐습니다. Con lui, con lui는 con은 이제 뭐뭐 함께죠. Lui는 그고, 그래서 그와 함께. Andavano, 이건 andare 가다의 반과거 삼인칭 복수. Molti dei suoi discepoli, molti, molto죠. 이거의 복수 형태, 많은 수. Dei는 이제 di 플러스 i가 돼서 dei suoi discepoli, 그의 제자들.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보면 어, 이게 복수, 그의 많은 제자들과 함께 갔다. 그래서 아까 봤던 것처럼 suoi discepoli를 단수로 하면 어, suo discepolo 이렇게 되겠죠. Una grande folla, una grande folla. Grande는 큰, 위대한이죠. 큰, folla는 무리, una 큰 무리.
다음 어, 절을 살펴보면요. 십이 절 versetto dodici. E quando fu vicino alla porta della città, ecco che si portava a seppellire un morto, figlio unico di sua madre, che era vedova, e una grande folla della città era con lei. E 그리고 quando 뭐뭐일 때, 일 때 보통 이렇게 어, 평문에서는 이렇게 보통 때로 쓰이고 이게 뒤에 물음표가 붙는 거면 언제 뭐 이렇게 되죠. Fu는 essere 동사에 뭐뭐였다, 이었다 라는 뜻이 되겠죠. Essere 이다 있다의 원과가 삼인칭 나왔습니다. Vicino alla porta. 여기서 이제 essere vicino a면 뭐뭐에 가깝다. Essere vicino. Vicino가 아니라 가까운이에요. Essere vicino a 뭐뭐에 가깝다. Porta가 문이죠. 문. 우리가 들어가는 문, 큰 문, 작은 문 중에 보통 문은 이제 porta. 큰 문을 portone. 아무튼데 어, <clears throat> alla porta. 어, 여기 a 플러스 la가 돼서 alla가 된 거예요. Porta. 어, 문에 가까웠다. 어디냐면 della città. 도시의 마을의 문에 가까웠다. 그래서 보통 옛날에는 성으로 이렇게 좀 마을이 둘러져 있고 거기 들어가는 이제 문이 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냥 보통 성문으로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굳이 있는 대로 해석한다면 도시의 문, 마을의 문. 근데 성경에서는 이렇게 성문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Ecco, ecco che 뭐뭐가 있었다. Ecco che 하면 그냥 뭐뭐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Si portava, portarsi 뭔가 옮기다, 어, 들고 나르는 걸 말해요. Portava 뭔가를 날고 있었다. A seppellire 뭐뭐 하기 위해서, a는 뭐뭐 하기 위한 어, 동, 뒤에 동사가 나오죠. 그래서 seppellire, seppellire 어, 묻다, 땅에 묻다, 매장하다 라는 뜻인데요. 어, 매장하기 위해서 장례를 치르기, 장례라기보다는 땅에 묻는 거를 가리킵니다. 어, 매장하기 위해서 나르고 있었다. Un morto, 한 어, 죽은 사람. 이게 morire라는 단어에서 나온 morto, 어, 그 단어고요. 한 사람은 죽은 사람을 나르기 위해서인데 이 사람은 figlio, 아들, unico, 유일한, 하나의. 그래서 독자예요. Figlio unico 하면 독자. Di는 뭐뭐의 sua madre. Sua madre는 그의 어머니. 그의 아버지 하면 suo padre가 되죠. 그의 어머니의 어, 그 유일한 아들이었다. 이 어머니는 또 누구였냐면 che era vedova. 관계 대명사죠. 이렇게 점 있고 어, 쉼표 있고 che가 있으면 이어서 해석하십니다. Era sua ma, era vedova. Era vedova. Vedova는 과부예요. 혼자 사는 여자. 혼자 사는 남자는 뒤에 o로 합니다. Vedovo. Vedova는 많이 쓰는데 vedovo도 씁니다. 혼자 사는 남자. Era는 이제 essere 동사. 이다 있다의 이제 반과거 삼인칭 단수가 어, 되겠습니다. E una grande folla. 그리고 예, 그리고 una 한 grande 큰, 많은, 위대한 중에 큰 무리, folla 무리, della città 마을에 어, 큰 무리가 era 뭐뭐였다. Con lei 그녀와 함께했다. Con은 이제 뭐뭐와 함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Quando는 이제 뭐뭐일 때, 언제 때를 가리키고 fu는 essere 이다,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Vicino a, vicino a는 vicino a는 이제 뭐뭐에 가깝다. 그래서 요 essere vicino 하면 뭐뭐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Vicino 가까운, 뭐는 이제 방향을 a를 가리키고요. La porta della città. Porta는 문입니다. 문, porta 문. 우리가 열고 들어가는 문은 예, porta della di 플러스 la가 돼서 città 어, 도시의 문. Ecco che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Ecco che che 다음에 뭐뭐 있는 것들이 있다. Si portava는 portarsi 옮기다. 이거의 반과거 삼인칭 단수가 되겠습니다. A 이제 영어의 to라고 보시면 돼요. Seppellire 매장하다. Seppellire 매장하기 위해서. Un morto 한 죽은 사람. Figlio unico. Figlio는 아들이죠. 딸은 여기 figlia가 되어 있고 unico는 어, 유일한, 하나밖에 없는 uno죠. Uno. 거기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figlio unico 하면 독자, 남자를 가리키고, 동녀는 하나밖에 없는 딸은 figlia uni, 모음으로 이제 여성으로 uni, unica, figlia unica가 되겠죠. Di 뭐뭐의 sua madre, 그의 어머니. 어, 그의 아버지는 suo padre 이렇게 됩니다. Che 이제 뭐뭐 하는 어, 관계 대명사가 되겠고요. Era는 이제 뭐뭐였다가 되겠고, essere 동사의 반과거 삼인칭 단수. Vedova는 vedova는 과부. 아까 말씀드렸죠. 남자 홀로 사는 남자는 호랍이라고 하는데 호랍이는 vedovo, 동그란 오, vedovo. Una grande folla, una grande 큰 무리가, 큰 무리. Grande는 큰, 아주 큰, 어, molto보다 더 큰, 어, 더 많은 큰 무리가, 어, folla는 무리가 되고요. 그런, 아무튼 grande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아주 공연을 엄청 잘했다 그러면 어, grande 이렇게 해주죠. 브라보, 잘했다. Grande, 대단하다, 뭐 그런 뜻입니다. Della città, 어, 도시의 라고 보면 되겠고요. 여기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큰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보통 마을로 해석해도 됩니다. Con lei, con은 이제 뭐뭐와 함께, 어, 전치사 중에 뭐뭐와 함께, 뭐뭐 안에는 in, in이 되겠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뭐뭐의 아, 뭐뭐로부터 다, 뭐 이렇게 있는데, 아무튼 con은 어, 뭐뭐와 함께, con lei 하면 그녀와 함께, 나와 함께 하면 con me, 너와 함께 하면은 con te, 그, 그와 함께 하면 con lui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같이 두 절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어제까지는 백부장의 놀라운 믿음과 그 믿음으로, 그의 사랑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종이 나음받는 놀라운 일이었고, 오늘은 또 새로운 에피소드가 시작되는데, 한 도시에 어, 갔는데 나인이라는 도시에 갔더니 어, 장례 행렬을 만나죠. 거기에 과부의 유일한 아들이 죽었고 그 아들을 어, 장례 지내려는 그런 행렬을 만나게 되는 사건입니다. 내일 또 말씀이 이어질 텐데 어떻게 말씀이 전개될지 궁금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